오늘 강의 주제는 앞서 말씀드린 위장병과 근육통에 대하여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설사와 변비의 차이는 음식물이 장을 통과하는 시간이 길면 변비로 나타나고 너무 빠르면 설사로 나타납니다. 이것은 모두 장이 부드럽고 유연하지 못하고 경직되어 있기 때문이며 그 현상들은 피의 흐름이 좌우하며 이럴 때 모두 어혈을 빼주면 피가 잘 돌게 되므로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소화가 잘 되고 안 되고는 장 속의 음식물을 분해하는 미생물이 많고 적음이 결정하는데 이것은 위와 장의 온도에 좌우되며 위와 장의 온도가 피가 잘 돌지 못함에 의해 결정되는데 어혈을 빼주고 혈관이 열리면 피가 잘 돌아 위와 장의 온도가 올라가면 장 속에 미생물이 풍부해져 음식물 분해가 빨라지고 소화 흡수가 잘 됩니다. 한편 위염과 속쓰림은 위에 염증이 생겼다는 것이고 병원균이 자리를 잡았다는 것으로 염증을 잡아먹는 것은 백혈구이고 그 백혈구는 피 속 혈관 따라 이동하여 균을 물리치며 만약 어혈을 제거하여 막힌 혈관을 열어주면 백혈구가 혈관을 따라 염증이 있는 곳까지 접근하여 염증균을 잡아먹으면 치유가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나이가 들어가면 허리와 다리, 어깨 등 근육 통증에 대하여 공부를 해보면 우리 몸이 움직일 때 오는 통증의 80%는 어혈이 혈관을 막아 피가 돌지 못해 근육이 경직되어 있는데 이 경직된 근육을 강제로 당기면서 근육세포가 파괴되는 이치로 통증을 느끼는 것이며 이 경우 어혈만 빼주면 어혈이 나오는 즉시 근육세포가 수축, 이완 이 잘되기에 통증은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목이 뻐근하거나 허리가 무겁고 아프고 다리가 당기는 증세, 어깨가 내려앉은 듯 하거나 당기는 증세 모두 마찬가지로 아픈 곳이 다른 것은 어혈이 어느 곳에 쌓여 있느냐가 다를 뿐이고 관절염, 통풍, 수족, 냉증도 체력만 뒷받침이 되면 정혈 치유만으로도 치유가 잘 되는 질환입니다. 이쯤 오늘 이야기는 정리하고 다음 강의는 지긋지긋한 무좀, 감기, 우울증에 대하여 공부하기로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아시죠? 고맙습니다.